여러분, 곧 다가올 휴가, 혹시 비행기 표는 끊으셨나요? 아, 저렴한 가격에 혹해서 예약했다가 예상치 못한 문제로 골치 아팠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지도 모르겠네요. 오늘은 바로 그 가성비 끝판왕으로 알려진 직판 여행사 노랑풍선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회사의 속사정, 이천이십오 년 지금 시점에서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노랑풍선. 이천일 년에 설립돼서 코스닥에도 상장한 꽤 알려진 중견 여행사죠.
맞아요. 특히 그 대리점 없이 홈페이지나 앱으로 직접 하는 방식, 이게 아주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전체 판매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거기서 나온다고 하니까요.
음, 그러니까 중간 수수료를 아껴서 가격을 낮추는 전략인 거죠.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매출 보면 천삼백십팔억 원, 전년보다 삼십삼 퍼센트나 뛰었어요.
와, 삼십삼 퍼센트나. 엄청나네요. 그런데 아니 이렇게 장사를 잘했는데 왜 육십삼억 원이나 영업 손실을 본 걸까요? 이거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어, 매출 있는 건 좋아요. 엔데믹 지나고 여행 수요가 막 폭발했으니까요. 근데 문제는 예상치 못한 데서 터진 거죠.
예상치 못한 문제요?
노랑풍선의 그 가성비 핵심 전략 있잖아요. 항공권 대량으로 미리 사두는 거.
블록사입이라고 하죠.
아, 네네. 블록사입.
이게 뭐랄까 양날의 검이 된 거예요. 잘 되면 비용 확 줄이는데 어, 예상치 못한 외부 충격에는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취약점이 드러난 겁니다.
외부 충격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었을까요?
대표적인 게 그때 음, 티몬이나 위메프 정산지연 사태 있었잖아요. 협력사들 자금 흐름 막혔던 거.
아, 맞아요. 그때 정말 시끄러웠죠. 네. 거기에 갑자기 일본 지진 같은 악재까지 겹치니까 애써 싸게 확보해둔 항공권이나 상품들이 제대로 팔리지가 않은 거예요.
어, 재고가 쌓인 거네요, 그럼.
그렇죠. 고스란히 손실로 남은 거죠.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인건비는 한 오 퍼센트 오르고 광고 선전비는 무려 십구 퍼센트나 늘어나고
십구 퍼센트나요? 와.
네, 이런 비용 관리에 실패하면서 수익성이 확 나빠진 겁니다. 뭐랄까 창고 세일한다고 물건 잔뜩 쌓아놨는데 팔리지는 않고 먼지만 쌓여가는 딱 그런 그림이죠. 근데 더 걱정스러운 건 재무 상태예요.
재무 상태요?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부채 비율이 글쎄 이백육십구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이백육십구 퍼센트요? 일 년 만에 백 퍼센트 포인트 넘게요? 보통 안정적인 기업들이 백 퍼센트 안팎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꽤 심각한 수준이죠. 물론 해외 사업 확장한다고 백오십억 원 규모 전환사채 씨비 발행한 영향도 있긴 한데 네, 그걸 제외해도 여전히 높아요.
아, 씨비 발행.
게다가 이제 일 년 안에 갚아야 할 돈, 그 단기 부채 상환 능력을 보여주는 유동 비율이란 게 있거든요.
유동 비율이요?
그게 팔십팔 점 오 퍼센트로 낮은 편이라서 자금 운용에 좀 빨간불이 켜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니, 부채 비율이 그렇게 높은데 해외 확장에 또 백오십억이나 쓴다고요?
그건 좀 너무 공격적인 거 아닌가요? 위험 불안이 커 보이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시장에서도 우려와 기대가 막 엇갈리는 거예요. 그 백오십억 원으로 일본 법인 키우고 태국 방콕에도 거점을 만든다고 하거든요.
어, 일본이랑 태국.
네. 특히 일본 시장은 제대로 공략하려고 하나투어 재팬 출신 전문가까지 영입했더라고요.
오, 전문가 영입까지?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써서 고객 맞춤 상품 추천 같은 거 강화하고 또 코레일이랑 손잡고 케이티엑스표랑 현지 투어 묶어 파는 시스템도 도입하고 뭐 디지털 전환에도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
음, 이런 노력들이 과연 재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겠네요.
그렇죠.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새로운 성장 동력 찾려는 건 알겠는데 혹시 회사 내부적인 문제는 없을까요? 뭐 지배구조라던가?
아, 내부적으로도 잠재된 리스크 요인이 좀 있습니다. 노랑풍선은 고재경, 최명일 공동 창업주가 천안 매부강제로 회사를 이끌어왔잖아요.
네, 그쵸.
근데 상장 초기에는 두 분 지분율 차이가 오 퍼센트포인트 넘게 났었는데 지금은 그 격차가 일 점 삼팔 퍼센트포인트까지 줄었어요.
오, 많이 좁혀졌네요.
네. 여기에 최근 몇 년 동안 최명일 회장 쪽 이 세들이 지분을 꾸준히 사들이고 있어서 이게 뭐 나중에 경영권 승계 문제나 분쟁 가능성 이런 걸 완전히 배제하기는 좀 어렵죠.
그렇군요. 그런 내부 이슈도 있네요.
또 주주 입장에서는요, 사 년 연속 배당을 안 하고 있다는 점도 좀 아쉬울 수 있어요.
사 년 연속이나요?
네. 물론 뭐 코로나 이후에 계속 적자였고 아까 말씀하신 해외 투자 자금 마련이 주된 이유겠지만 경쟁사인 하나투어나 모두투어가 주주 환원에 신경 쓰는 거랑은 좀 비교가 되죠.
맞아요. 경쟁 환경도 진짜 만만치 않잖아요. 하나투어는 뭐 매출 규모만 봐도 노랑풍선의 거의 네 배고 하나팩 이 점 영 이런 프리미엄 상품으로 수익성 높이고 있고요.
그렇죠.
모두투어는 또 호텔이나 부동산 투자 같은 여행 아닌 다른 사업 비중 늘리면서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만들었고요.
네, 다각화에 성공했죠.
노랑풍선이 그 직판이라는 강력한 무기, 이걸 어떻게 잘 활용해서 이 거인들 사이에서 살아남고 또 성장할지 그 전략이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볼까요? 노랑풍선은 직판 모델로 가격 경쟁력이라는 확실한 강점을 가졌지만 어, 최근 블록 사입 전략의 실패와 비용 증가 때문에 수익성이 나빠지고 재무 건전성에도 경고등이 켜진 상황입니다.
네, 딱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일본 동남아 시장 진출하고 디지털 전환이라는 카드로 반전을 꾀하고 있고요. 정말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랄까, turnaround를 위한 성장 잠재력하고 재무적인 위험 요인이 아주 명확하게 같이 있는 거죠. 앞으로 해외 사업 성과가 눈에 보이게 나타나고 부채 비율 같은 재무지표가 개선되는지 이 여부가 향후 노랑풍선의 방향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가 될 겁니다.
음,
마치 아슬아슬하게 외줄 타는 것처럼 기회와 위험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지가 관건이겠네요.
네. 오늘 노랑풍선이라는 참 흥미로운 기업에 대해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회사의 미래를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은요. 노랑풍선이 지금의 위기를 극복한다고 해도 과연 그 초저가 직판 모델이 인공지능 기반의 맞춤 여행 설계 시대에도 계속 유효할까 하는 점입니다. 어쩌면 가장 큰 도전은 아직 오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어떤 경우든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모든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여러분 각자에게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댓글로 노랑풍선에 대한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을 남겨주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